이거 그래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직접 싸워본 경험으로서 반조 상대로 시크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laughs> 이제 진짜 스테이지도 이제 본인들 대회 맵으로 하나씩.
자, 포켓몬. 예, 포켓몬 스타디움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초반에 폭탄 잡아주고요. 자, 던져줍니다. 바브리바님이 시크를 굉장히 좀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좋은 모습으로 오실까? 아니면은 여전히 4달러가 예, 계속해서 좋은 승리를. 아, 6달러죠, 6달러. 6달러! 이복의 김두한이 벌써 6달러야. 6달러라고. 6달러. <laughs>
<clears throat> 아무튼. 자, 이제 지금 계속해서 이제 아무래도 시크를 상대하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 빠른 속도에 못 따라오시는 분들도 꽤 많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예, 거기다 시크가 진짜 상대방을 좀 헷갈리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특히나 많이 어렵긴 하죠. 헷갈리다기보다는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좀 한번 페이스가 말리면 유리하게 갈 수 있긴 하지만, 그럼 여기서 나이스 캐치.
오! 예, 바브리바.
아래필로 정확하게 때려주면서 스톡을 따주는 바브리바님.
예. 여기서 바브리바 선수가 시크를 좀 연습하셨다라는 게 보여지네요. 자, 막아주고요. 원거리 견제에서는 니들 좀 사용해 주면서 자, 바브리바 선수 이티님 상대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여기서 보여주는 게 약간 이티님이 시크를 많이 상대 안 해보셨고 아무래도 쓰는 캐릭터들만 상대하다 보니까 시크라는 캐릭터를 이제 많이 상대 안 해봐서 좀 많이 당황해 보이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시크가 그러니까 오히려 좀 많이 남들이 안 하는 파이터가 예상외의 두려움을 좀 만들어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드래그 다운 실패하고
자, 다시 한 번 더. 콤보.
drag down, drag down.
아, 사실 발판 때문에.
그래도 반조카주의가 꽤나 무겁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크 앞스매시 맞아도 킬 나오진 않은 상황이에요.
네. 자, 들어왔죠. 아, 살짝 후디를 캐치해볼만 했었는데 다시 한 번 더. 드래그 다운.
야!
아, 위스매시로 콤보.
나이스 플레이!
아, 마지막 나이스 킬 만들어줬습니다. 시크가 이번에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콤보도 계속 이어나가 주고요. 바브리바 선수 시크 제대로 물어 올라놨는데요, 지금.
이번에 시크 오랜만에 한번 보여주나요?
자, 하지만 아, 수류탄으로 지금 뭐 하지만 역시나 가벼운 시크.
자, 여기서 하지만 정확하게 캐치하면서 1대1로 다시 만들어주는 이티님.
예, 역시나 예, 이쪽도 가볍습니다.
자, 견제. 자, 친구가 아닐 뿐이다. 그저 무기일 뿐이다. 예, 카주이를, 예, 무기 마냥 아주 잘 써주고 있는 반조. 자, 폭탄. 하지만 안으로 잘 파고 들어온 바브리바 선수.
근데 아직 날개가 4개나 있어요.
네.
지금 퍼센트에서는 절벽에서 맞으면 또 죽을 수도 있거든요. 시크이기 때문에.
자, 하지만 후딜.
아, 저 여기 위험한 상황.
네, 저 후딜 저 위험합니다. 잘 피하고. 아, 예, 후딜. 예, 후딜 잘 캐치했죠? 니들 쏴주고. 서로 지금 확실하게 바브리바 쪽에서는 이제 슬슬 위험한 상황이에요.
아, 여기. 아, 이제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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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킬 거긴 한데. 아, 근데.
아! 정말 잘해줬는데 여기서 천장에 닿아버리게 되면서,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이거는 스테이지 탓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아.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바브리바 선수 쪽에서 클라우드를 선택해 들어오셨고요. 반조 카주이가 여전히 상대하고 있습니다.
스테이지는 스매시빌.
네. 자, 오늘 토요일이라서 오늘, 음악을, 예, 연주를 하고 있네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자, 이번에 클라우드로서 약간 좀, 상당히 좀 많이 각오를 하고 오신 걸로 좀 보여집니다. 클라우드가 일단 검이고, 이렇게 어려운 파이터가 또 아닌 쪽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적당하게 검 휘르기만 해도 어떻게든 상대가 맞아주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많이 좀 아무래도 어려운 시크에 비하면 훨씬 더 맞추기 쉽고 이기기 쉬운 캐릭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근데 이번에도 반조카주이가, 어이구, 예, 반조카주이가 또 나쁘지 않은 모습을, 이번에도 이티님이 지금 VIP 2명을 제끼고 여전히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가 좀 관건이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스톡, 예, 거의 limit 게이지까지 까져버렸기 때문에 이번 건 좀 큰 손실이거든요.
여기서 스매싱 제대로 들어가면서 이제 슬슬 계속해서 back air를 노리고 있는 바브리바님이십니다만 계속해서 스테이지를 점유하고 계시는 이티님.
네. 네. 일단은 기회를 잘 안 내주고 있어요. 그만큼 계속 공격이 굉장히 좀 자주 들어가고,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공격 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퍼센트 많이 쌓아주고 계시는 게 이티님이에요. 자, 패링. 자, 네, 양쪽 다 반대 방향을 보고 있었죠?
나이스 parry 하지만 킬이 안 나오고.
자, 여기서, 예, 킬 나와줬네요.
저기서 나이스 스매시.
자, 양쪽 다 2스톡 대 2스톡. 퍼센트 자체만으로 보자면 바브리바 선수가 좀 더 높고요. 거기다가 지금, 예, limit 게이지가 일단 차올랐던 게 좀 달라지게 되는데, 흉짜배기가 한번 제대로 들어간다면은, 자, 후딜 잡아야죠. 흉짜배기! 자, 나이스 타이밍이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킬을 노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날개를 계속 쓰고 계시는 이티님이신데 아직까지는 맞춘다 한들 아직 킬은 안 나올 거예요. 좀 클라우드가 좀 검 때문에 좀 무겁기 때문에.
계속해서 견제 파묻히지만 저기 생각보다 파묻히는 시간이 상당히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막 200%까지 가도 좀 쉽게 빠져나온 가지고 그렇게 좋은 기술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자, 이티님이 올라오는 거 메테오 스매시를 한번 넣어봤지만, 예, 다시 빠져나왔던 거고요.
여기서 뭐죠?
아! 자, 옆툭승이 여기서 빛을 발하네요.
하지만 약하게 맞았기 때문에. 이제 빼기요. 자, 이제 날개 다 썼어요.
네.
이렇게 되는 이상 이제 스매시로 킬을 해야 하는데, 자, 과연 잘 맞출 수 있으실지.
자, 여기서 바브리바 선수도 마찬가지로 한번, 예, 아! 폭탄으로 일단 복귀하는데 성공.
오!
자, 맞고요. 하지만 계속 들어가는 잽. 자, 바브리바 선수 일단 limit 게이지 차 올라와 주고요. 자, 하지만, 아!
근데 이거 맞으면
이티 선수 계속 승승장구 오히려 스톡 하나 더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 이거 바브리바 선수 쪽, 그리고 이전에 VIP 분들이 약간 좀 굉장히 곤욕스러운데요, 이거? 아, 초종수가 이래도 됩니까, 지금?
그러죠. <laughs> 그냥 말만 초중수일지. 자, 이제 1대1 이제 모르죠.
네. 자, 1대1 스톡. 거기다 퍼센트도 지금 뭐 거의 뭐 또이또이한 상황으로 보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좀 관건이라고 한다면은 반조카주의의 저 날개가, 예, 다시 한 번 더 5개로 올라왔다는 얘기겠죠? 자, 흉자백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 자, 오히려 이티님 계속해서 계속 공격 주도권 가져가면서 바브리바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지금 만들어주고요.
이제 날개 3개. 지금 74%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쌓고 싶을 거거든요. 한 90%까지는. 자, 이제 2개.
네.
비슷한 상황. 이제 클라우드가 앞 스매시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만약 킬을 노린다면 지금 앞 스매시로도 충분히 킬을 노릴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여기서 딱 크래쉬 나면서.
끝끝내 클라우드의 검이 이티님을 잡아내 주었습니다. 자, 풀 매치 세 번째 라운드까지 넘어갑니다.
그런데 좀 계속 쓰시는군요, 바브리바님이.
자, 이번에는 네, 캐릭터 변경이 또 있었네요. 자, 네스와 바브리바님의 베요네타 간의 대결. 과연 양쪽 다 일단은 어떻게 보면 공중전에 굉장히 좀, 네, 능하다면 능할 수가 있는 친구들이긴 한데 바브리바 선수의 저 베요네타의 콤보가 과연 어떻게 여기서 빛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자, PK 파이어 이후에, 예, 추가타 들어가는 것도 좋고요.
네, 베요네타가 정말 콤보 하나만 딱 들어가면 데미지를 정말 잘 벌 수 있긴 하지만 문제는 이제 킬을 내는 거거든요. 베요네타가 이제 킬을 내기에는 이제 스매시 공격이라던가 공중 기를 맞춰야 하는데 공중 기술 맞추기에는 좀 많이 어렵고 그렇다고 스매시 공격 때리기에는 후딜이 너무 크기 때문에.
네.
하지만
아.
자, 그리고 베요네타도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방금과 같이 네스의 이제 주요 공중기들이 살짝만 맞아도 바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플레이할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베요네타가, 베요네타 저 늘씬한 다리와 네스의 저 짧은 다리의 대결이었을 때 첫 번째 스톡을 짧은 다리가 좀 가져갔거든요. 자,
이제 다리 reach보다는 위력이죠.
<laughs> 아무리 다리가 긴다 한들, 예, 뭐 네스보다, 예, 저 짧은 다리가 더 강했습니다. 자, 추가타 일단 뒤쪽으로 빠져나오긴 했습니다만, 자, 요요 올라오고요.
아, 복귀왕의 온.
하지만 올라오는 대로 바로 또 추가타 PK 썬더 추가타. 자, 하지만 스매시로.
아, 여기서 나이스 아스지.
자, 근데 이 속에서 따라오긴 했는데 문제는 이 속에 108% 이거 퍼센트가 좀 너무 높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되기도 합니다.
지금 같으면 이제 공중기 하나만 맞아도 죽거든요. 베어 입장에서는.
올라와야죠. 하지만 또다시 요요
아, 이거 요요. 아,
절벽 잡고요. 하지만 올라오는 걸 바로 이티님이 잡아내 주십니다.
이거 상대방 절벽 옵션을 제대로 잡는 게 VIP 못지않게 잘하시는데요.
자, 지금 전장을 완전히 지금 VIP들을 지금 2연타로 지금 잡아내 주면서 아주 분위기 좋게 이끌어가지고 있는 바브리바님.
그래도 역시 베요네타이기 때문에 풀콤보 맞으면 바로 0%에서도 막 80%까지 가기 때문에 이거는 하지만 이게 너프된 베어죠. 이 다단 히트가 있는 경우에는 아무리 위치 타임을 해도 그 판정이 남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다행히 빠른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안 쌓인 상태에서 킬을 따줬기 때문에 아직까지 비등한 싸움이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군요.
네. 네. 자, 여기서 자, 이티님 쪽 여전히 일단 앞서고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많이 따라왔습니다. 바브리바 선수. 예, 이게 VIP의 위험이라는 걸 보여줘야지. 이번에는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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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아직은 설령 들어간다 한들 아직 죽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아마 옆으로 밀어내는 게 좀 관건이긴 한데, 자, 계속.
자, 이제 기회 왔나요? 아, 데미지 벌고.
네, 확실히 데미지 잘 쌓아주긴 했어요. PK fire! PK fire!
아, 근데 PK fire, PK fire.
하지만 빠져나온 바브리바.
이제 콤보 데미지를 이제 PK fire 두세 방으로 이제 가져가는 게 네스이기 때문에.
자, 문제는 이제 가벼운 베요네타라는 게 문제긴 하거든요.
아,
자, 슬로우 걸어놓고요.
오, 야!
스매시! 아! 바브리바 이렇게 해내네요.
나이스 캐치.
정말 잘했습니다.
야, 정말 마지막에 VIP 다 멋진 플레이를 하면서.